알림 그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첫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오늘 조선일보의 에, 이 논설위원회는 오늘 칼럼을 하나 썼습니다. 감독님 그거 한번 올려줘 보실까요? 음, 박정훈 논설실장이 쓴 어, 조선일보 칼럼입니다. 이제 이재명의 강이다. 이 대표를 둘러싼 국민적 의문은 어느 것 하나 해소되지 않았다. 그렇게 우리는 탄핵의 강을 건너왔다. 이재명 리스크와 대면하게 됐다. 자, 그러면서 이제는 이재명의 강을 우리가 건너야 된다.
음.
예전에는 뭐 탄핵의 강 오 년 했지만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재명의 강을 건너야 된다. 그게 단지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개인이 싫어서가 아니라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정권을 잡았을 경우에 이재명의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정말 붕괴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좀 전에 트럼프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재명을 막아야 된다.
음.
이런 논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어제 에, 사월 사일 열한 시 이십이 분을 계기로 이 대한민국 정치의 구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 전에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오엑스였어요.
네.
윤석열 대통령 뭐 이 한 뭐 계엄에 대해서 찬성할지 반대할지, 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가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이게 윤석열 오엑스였잖아요.
네네.
근데 어제부로 이제 윤 대통령의 에, 정치적인 뭐 그런 거는 사실상 이제 무대에서 퇴장한 거예요.
퇴장이죠. 네. 네.
어제부로. 에, 윤석열이라고 하는 이제 인물은 무대에서 퇴장하고 열한 시 이십이 분 그 후부터는 이제 이재명에 대한 오엑스가 된 거예요.
네네.
이재명에 대한 오엑스.
음.
근데 우리, 우리가 어제 헌재 결정문을 보더라도요, 저는 굉장히 저는 좀, 와, 이게 상당한 그런 좀 정치적인 식견도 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본 게요.
음, 음, 네.
사실 어제 헌재 결정문을 보면요, 윤석열과 이재명이 적대적 공생관계였다라는 것을 그런 직접적인 표현은 안 하지만 거기 다 묻어 있습니다.
음. 음. 녹여 있죠.
다 녹아 있습니다.
네.
이, 이 윤석열과 이재명이 예, 이 적대적 공생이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뭘 해야 되는지도 거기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군사로 풀 게 아니라 정치로 풀었어야 된다.
네네.
그러면서 사월 총선 때도 기회가 있지 않았느냐.
음.
그 얘기를 하는 거고, 이재명에 대해서도 <clears throat> 국회 내 다수당에 대해서 그렇게 소수의 의견을 무시하고 또 이제 암만 삼권 분립이라지만 정부와의 어떤 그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를 않았다.
음. 네.
이런 게 다 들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서로 그 절제력을 상실하고 그냥 뭐 치킨게임처럼 부닥친 결과가 줄탄핵과 예, 비상계엄이었다라는 게 사실상 그 어제 결정문을 보면 그런 걸 자연스럽게 느껴지게끔 그 서술이 돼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네네.
그러면 여러분, 어, 어제 그 결정문에 대해서 우리가 다 승복을 한다면 윤석열이라는 인물은 퇴장을 했잖아요.
음.
이재명은 그냥 차기 유력 일 위로 있는 거예요.
음.
이제 남은 과제는 뭐냐? 같이 퇴장시켜야죠.
네.
같이 퇴장시켜야죠.
결국 이제 윤이라는 그 이제 지금 대립구도 그게 지금 현재 한국 정치를 사실 이 모양으로 만들었고, 자, 그렇다면 이제 헌법재판소는 결국 이제 윤 대통령을 강제로 이제 지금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나 저는 그래서 아까 지호님도 이야기했지만 저도 인상적으로 봤던 게 헌법재판소가 그 속에서 이야기를 한 게 이런 식의 어떤 정치, 그러면서 민주당을 좀 질타를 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 정치도 끝내야 된다.
그럼요.
그래야지만이 궁극적으로 대한민국이 상식이 지배하는 나라가 된다.
네.
법 상식이 지배하는 나라가 된다. 이제 그게 저는 헌법재판관 여덟 명이 그 속에서 정말 우리한테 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아닌가.
그럼요. 네.
물론 뭐 헌법재판소가 이재명에 대한 판단 아니니까 할 수는 없지만 그 밑에 흐르는 것은 결국 정치라는 게 대화 타협을 통해서 순리적으로 해 나가야 되는데 저런 식으로 의석이 많다고 완전히 저렇게 해 가버리면 결국엔 충돌밖에 없는 거 아니냐.
예. 그렇죠. 예. 음. 그렇죠.
바로 이제 그 문제를 이제 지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많은 국민들이 그걸 보면서 야, 진짜 대한민국이 이제 이런 질곡에서 벗어나려면 윤석열의 대, 대통령의 퇴장도 중요하지만 이재명이 다시금 권력을 잡을 경우에 압도적인 의석과 그다음에 이 이재명의 정말 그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 들어온다 하면 대한민국은 또 한 번 무너질 수 있다.
음. 음. 음.
이 부분에 대한 경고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제 그 헌- 헌재의 결정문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먼저 보수는 예, 거듭나야 됩니다.
네.
예, 거듭난다는 거, 보수라는 게 뭐 변하지 않고 고여있는 물이 아니에요.
음.
항상 그 온고이지신 하자는 게 보수의 저는 정신이라고 보고, 일신 우일신의 말도 있잖아요. 하루가 다르게 그러니까 거듭나야 됩니다. 이 그 이 아픔과 아, 이런 것들을 좀 에, 더 거듭남의 어떤 그런 소중한 씨앗으로 에, 잘 선용을 좀 했으면 좋겠고, 그 과정에서 분열하면 안 되고요. 예, 그게 있으면 저는 이재명을 꺾을 수가 있다.
네.
예, 그리고 이 지금부터요. 어제부터 저는 민심이 요동치기 시작했다고 봐요.
음.
이제 민심은 윤석열 오엑스가 아니라 이재명 오엑스로 빠르게, 예, 문제가 주-, 이제 제출된 문제가 바뀌었잖아요.
아, 문제가 바뀌었어. 음.
빠르게 지금 바뀌고 있고요. 예, 그리고 우리가 뭐 우리 홍영림 원장하고도 여러 차례 분석했지만 뭐 한국갤럽이나 엠비에스나 이렇게 좀 신뢰할 만한 조사들 보면 마음을 못 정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지금 일단 대선주자 일 위는 모름씨입니다.
어, 모름씨 아니에요.
네.
예? 그리고 어제 그 한국갤럽도 보면, 어, 대구 경북, 부울경, 아, 못 정하고 있다가 사십사 퍼센트예요, 둘 다.
음. 그렇죠. 거의 절반이 못 정하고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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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요동을 안 칠 수가 없어요.
음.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이 우리가 음, 저는 결국 많은 사람들은 야, 이제 끝난 거 아니야? 뭐 이제 대선 끝났어.
음.
뭐 이제 이재명 그냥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항상 저는 이 말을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정치는 생물이다.
그렇죠.
이 말은 저는 정말 한 번도 제가 삼십여 년 넘게 정치를 쭉 취재하고 관찰하면서 아, 정말 매번 느끼는 게 뭐냐면 정치는 생물이다 라고 느끼는 게 결정적으로 뭐냐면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때 사실은 호남 출신 대통령이 된다는 게 말이 안 됐잖아요.
예. 예. 그랬죠.
그때 당연히 대통령은 이회창이었습니다.
예, 맞아요.
이회창이었고 이회창 당시 후보는요 거의 대통령이 됐어요.
예.
뭐 거의 뭐 어깨 힘 딱 주고 다녔는데 뭡니까? 아니 자기와 제일 적대적이었던 제이피하고 손을 잡아버렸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완전히 분위기가 확 바뀌어버렸습니다.
그 디제이피도 정치적 상상력에서 나온 거 아니겠어요?
그럼요. 바로 그 상상력이 자기와 제일 대척점에 있던 사람과 손을 잡아버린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어 이거 뭐야? 라고 이제 해버린 거예요.
예. 나중에는 박태준 포철 회장까지도 끌어들였잖아요.
티제이 해버렸죠.
예. 예.
디제이티였죠. 자, 그 다음에 노무현 보십시오. 아니 지지율 오 퍼센트도 안 되는 후보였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냥 호남 가더니 완전히 그냥 뒤집어 버렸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기적을 만들어 버렸어요.
노풍.
예?
어.
노풍이 불어버렸습니다.
예.
자, 이런 어떤 상상력들이 실제로 정치판을 파는데 저는 이 속도가 예전에 그냥 우리가 에스엔에스도 없고 유튜브도 없을 때보다 지금은요 훨씬 더 빨리 이 움직임들이 변화될 수 있다고 봐요.
네, 훨씬 다이나믹하죠.
그리고 지금부터 국민들의 생각은 이제 이 아까 말씀드린 윤 이의 대결에서 야, 윤 대통령 나빠 뭐 이거 아니라 야 그럼 앞으로 대한민국 어떻게 만들 건데?
예. 음, 그죠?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
예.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가도 되나?
예.
자, 이 문제에 대한 생각으로 집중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예.
이 문제로 이제 집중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에 대한 오엑스 퀴즈는요. 지금으로 봐서는, 지금 나오는 수치로 봐서는 뭐 이재명이 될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이죠. 근데 이 중앙일보가 오늘 단독 기사 낸 거 보니까 이 대통령이 파면까지 됐는데 민주당이 한덕수 총리 못 믿겠다. 뭘 못 믿냐. 또 그 대선, 조기 대선 선거를 공고 안 하고 뭉개는 거 아니냐.
미친 거 아니에요?
아, 그랬다고 이거를 다시 그거를 강제로 뭐 할 수 있는 법을 지금 사무총장이 딱 의원들에게 사발통문 돌려가지고 이거 지금 발의하자.
아니, 또, 또라이들 아니에요 지금?
또라이들이 또라이들.
예?
예?
아니 지금 유월 삼일 날 하고 다음 주 화요일 날 통과시킨다는데 그걸 못 참아서 지금 저걸 하겠다고요?
예. 그러니까 강제로. 또 한덕수가 저것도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하고 뭉개는 것처럼 조기 대선에 공고 안 하고 막 뭉갤 수가 있다.
이야,
근데 그 지금 현행법상으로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강제적으로 뭐를 조치할 수 있는 방편이 없으니까 이렇게 뭐 뭘 하자.
아니 피해망상증 환자 아니에요?
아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런 입법 발의하는 자들이 지금 백구십이 석이에요.
네.
예? 백구십이 석이에요. 그다음에 우리가 사법부, 예, 사법부의 그 타락한 판사들 많이 봤지만 그런데 이재명 막 무죄 주고 그러잖아요.
야. 네.
위증교사 일 심도 무죄 주고 요번 선거법 이 심도 무죄 주고 막 그다음에 옛날 유창훈처럼 구속영장 기각시키는 판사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봐요.
음. 음.
어, 그러면 이, 이 정권이 어떻게 되겠냐고요.
네.
어제 헌재 결정문에도 나오는데 이게 한동훈 대표 늘 얘기하는 게 이 육공화국 헌법 팔십칠 체제 이 헌법은 참 괜찮은 거였지만 정치의 핵심 주체가 절제력을 상실해 버리니까 그냥 오남용을 해버리는 거 아니에요.
음. 네.
자기 쓸 수 있는 권한이 아닌데도 오남용을 하고 그런 상태에서 지금 백구십이 석 의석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봐요. 이거는 총통제 국가로 갑니다. 총통제 국가.
여러분 이게 그 거짓말이 아니라요. 인류 역사를 쭉 보더라도 어, 큰 전쟁은 어떤 힘이 균형이 깨질 때 큰 세계적인 전쟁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렇더라고요. 예.
세계적인 역사를 보면 그런 어떤 이 양측의 어떤 팽팽한 이 힘의 균형이 있을 때는 괜찮아요.
예.
근데 힘의 균형이 깨지면 지금 전쟁이 일어나요.
네.
지금 사실은 국제정세가 좀 비슷한 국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균형이 깨지는 국면으로. 자, 근데 이제 저 이 압도적인 어떤 이 힘을 가진 하나의 정권이 들어올 경우에 자기들이 그동안 생각했던, 그러니까 이재명이 뭐 직접 하지 않더라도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무조건 다 뭔가를 하고 싶은, 왜냐 사람이 힘이 남아돌면요 자제를 못해요.
음. 네.
지금 이 입법권을 자, 가졌을 때도 저 정도인데 대통령 권한까지 가진 집단이 되면 힘을 주체를 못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저는요 지금부터 지금 딱 이 오늘 그 법, 지금 대선 날짜를 못 정한다고 지금 강제법을 만들겠다는 거, 그리고 아마 민주당이 집권하게 되면 앞으로 각종 특검법, 뭐 특검법 필요 없어요. 검찰 다 동원하면 됩니다.
네.
다 그런 걸로 해서 그냥 아주 그냥 뿌리째 뽑을 겁니다.
네.
그러면 아까 우리 지호님 이야기했듯이 진짜 총통제 국가로 가는 거예요.
네.
그것만큼은 우리가 막아야 된다.
네.
이제 그 공감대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거, 야, 네가 잘했어, 내가 잘했어, 이거 지금 따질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이 벌써 오늘 오십구 일밖에 안 남았어요. 어제만 하더라도 육십 일 했어요.
네.
내일은 오십팔 일이에요.
맞아요.
지금 시계가 착착착착착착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어 하고 뭐 서로 싸울 때 시간은 지나가고 있어요. 이재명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반 이재명 전선으로 총결집하고 그동안 서로 간에 틀렸던 거는 잠시 묻어두자.
네.
아, 묻어두고 서로 간에 비난하지 말자.
네.
자, 이런 걸 통해서 뭔가 우리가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에 집중하자.
네. 그렇죠.
자, 그 하나의 목표만 가지고 오늘부터 저는 정말 힘을 똘똘 뭉친다면 이 상황에 대한 지금까지 우리가 겪었던 굴욕, 이거는 하루아침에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음.
그게 저는 정말 가장 중요한 어, 지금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어요.
예, 일부 이제 윤 대통령 지지자들은 어제 결과에 대해서 망연자실해 갖고 이제 뭐 세상이 다 끝난 것처럼 뭐 이런 그 반응도 나타나고 그러는데, 우리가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슬퍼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많지가 않습니다.
네.
예, 왜? 이대로 가면 이재명이 집권해서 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아주 끔찍한 총통제로 변질될 것이 예, 눈앞에 와 있어요. 그 위험이.
네.
그 위험이. 그러면 우리는 어, 어제 예, 윤 대통령 그 파면에 대해서 슬퍼할 땐 슬퍼하더라도 그거를 어떻게든지 막아낼 것인가.
음.
어떻게든지 그걸 어떻게 막아낼 것인가. 그걸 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이요. 어제 그 권영세 비대위원장, 권성동 원내대표 투톱이 헌재 결과를 겸허히 수용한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 수용한다 말로만 그럴 게 아니라 진짜 받아들여야 됩니다.
네.
그래서 헌재 결정과 어긋나는 이런 얘기들, 암만 개인 의견이라도 지금부터는 자제하는 게 좋고, 그리고 그 저는 대국민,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된다고 봐요.
음. 네.
물론 어제 저 투톱에 하긴 했어요.
음.
근데 당 뭐 국회의원 전원이 좀 뭐 하던가 그래서 그 어제 헌재 결정 수용 및 대국민 사과 이것까지는 해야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찬탄 반탄 이거 물으면 안 돼요.
네.
이제부터는. 찬탄 반탄 물으면요, 이게 적전 분열이 됩니다. 누가 누구만 좋아요? 이재명만 좋아요. 찬탄 반탄하고 어제 의총에서도 한 의원이 뭐, 어, 뭐 찬탄파 색출해갖고 뭐 지금 그, 그게, 그게 누구를 위한 거죠?
네.
예. 그 물론 이제 그런 심정이 있을 수 있다는 건 인간적으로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닌데 어제 정도로 끝내고요.
뭐. 네.
이제는 정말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다르더라도 찬탄 반탄 달라요. 구동존이로 가야 돼요.
네.
구동존이. 예.
네.
예.
아주 어려운 말 쓰였습니다.
구동, 아, 이거. <laughs>
자, 저희는 이제 두 번째 이슈로 한번 자연스럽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